안녕하세요. 감도리TV 감도리입니다. 카이카스 쓰시는 분들, 여러분들 모두 지갑 생성 시 받은 시드 구문 잘 보관 중이시지요? 카이카스를 재설치하거나 다른 컴퓨터에서 여러분 지갑을 이 시드 구문으로 찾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지갑을 찾는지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새로 생성한 지갑을 복구하는 거고, 또 하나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지갑을 복구하는 거예요. 현재 제 지갑에 2만 클레이 정도가 들어있는데요. 지갑 복구 후에 이 2만 클레이가 그대로 들어있어야 되겠죠? 먼저 첫 번째, 새 지갑을 만들고 그걸 다시 복구해 볼게요. 카이카스를 지웠다 다시 깔아주겠습니다. 지갑 암호 넣고 지갑 이름 넣고 시드 구문을 보관해 줍니다. 시드 구문은 이렇게 12개 단어로 단어 사이가 스페이스바로 채워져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어 단어 사이가 스페이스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이라든가 콤마라든가 탭이라든가 줄바꿈 등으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 무조건 스페이스 한 칸. 매우 중요합니다. 당연히 맨 뒷 단어 뒤에 스페이스 한 칸을 더 붙여주시면 안 되겠죠. 지갑을 만들었습니다. 이 지갑의 주소를 복사해 둘게요. 이제 이걸 다시 복구할 건데, 복구한 지갑 주소가 지금 지갑 주소하고 같으면 복구가 잘 된 거겠죠? 카이카스를 지워줄게요. 다시 설치합니다. 암호 넣고, 여기서 잠깐, 지금 입력하시는 암호는 이전 지갑 암호하고 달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드 구문이에요. 복구 탭을 골라줍니다. 보관해 두었던 시드 구문을 복붙해줍니다. 그리고 복구 누르면 끝! 복구된 지갑 주소가 같은지 확인해 볼까요? 같군요. 복구한 지갑에 0클레이만 들어있으니 이게 잘 된 건지 의심이 좀 들기도 하니까요. 이제 처음에 제가 보여드린 2만 클레이 정도 들어있던 제 지갑을 다시 복구해 볼게요. 카이카스를 다시 지웠다 깔아줍니다. 암호 넣고 제 시드 구문을 넣어줄게요. 클레이가 들어있죠? 찾았습니다. 빙고! 마지막으로 시드 구문 말고도 개인키나 keystore로 복구를 할 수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개인키로 찾는 방법이 가장 쉽고 keystore로 찾는 방법이 보안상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시드 구문으로 지갑을 찾는 방법은 최초 지갑을 설치할 때 딱 한 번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제한적이거든요. 때문에 시드 구문만 들고 계시는 분들은 개인키나 keystore 파일로 저장해 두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하루도 모두 즐거우시길 바라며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